베트남이 한국보다 좋은 점 하나 있습니다. 베트남은 택시기사들이 아주 친절해요. 가방을 이렇게 짐에 다 실어주고 내릴 때도 가방을 다 내려줍니다. 한국에서는 택시기사도 이런 거 안 해주거든요. 아주 친절합니다. 가방 무거운데
지금 한국 가요. 예. 추석 보내려고 한국 가는 중이에요.
이러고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석이라서 남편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더 삼분의 이는 따라야지. 더 많이 많이 많이. 아버지 어머니, 손자가 며느리 둘이 왔습니다. 오늘 모처럼 이렇게 와서 이사를 왔는데 모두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두 번 한다.
할아버지 할머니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다시 절에 두 번.
아,
많이 드셨습니까?
치마 때문에 조금만
하나씩 먹어. 어제 이거 안 먹었잖아.
포도예요. 한국 포도예요. 응, 맞다. 달아요. 저랑 같이 밤 따러 갈까요? 할아버지 할머니 산소에 밤 되게 많거든요. 이거 보세요. 엄청 크죠? 한국 밤은 베트남 밤보다 훨씬 맛있거든요. 원래 언니랑 같이 가려고 했는데 언니 못 간다고 해서 많이 베트남 가고 와달래요.
당...
밤 따러 고고싱! 와, 와 이거 보세요. 떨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헤헤. 어, 이것도 있네. 와, 이거 찍어. 영상 찍어줘.
야, 이거 진짜 크다.
어.
우와. 아, 한 입에 안 들어가.
<laughs> 와, 좋은데?
저 통에다 담아야 돼.
Mới nhặt được có một chút thôi nhá, mới có mấy phút thôi nhá. Bao nhiêu đi rồi?
밤이 다 커.
엄청 많네.
밤 따는 거 재밌죠?
좋아요. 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벌레 먹었어.
빨리 베트남에도 이거 농사져.
농사 베트남? 농사 할 수 있는지 모르겠네. 이거 더 비싸잖아. 한국에서 이 개월 안에 만 구천구백 원이지?
이거 거미잖아. 벌레 아니고.
거미야.
조정석 와이프야.
<laughs> 대박이지?
우와, 여기 있는 밤 중에 이거 제일 크다. 이요, 구름씨 얼굴만 해요. 우와.
깜!
그래, 감, 딱 감 크기다. 왕건이다. 이것만 먹어도 배불러.
짠짠짠! 대박이죠?
밤 왜 이렇게 잘 따요?
농사하는 일 잘해서 잘단가. 운이 좋아!
앞으로 밤 따는 일 하세요. 한국에서.
오케이. 어디 있어? 찾아줘. 거기 가서 일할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은 거 추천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엄청 많아. 없어지지 않아. 계속 따도 많아요. 우후후. 저거도 완전히 발견했어요. 야, 예.
와, 이거 진짜 사과만 하다. 이야.
<laughs>
야, 이거 봐. 겁나 크지? 안 들어가, 한 입에.
예.
이거 더 큰데?
우와, 대박.
베트남이 이렇게 큰 밤 없지?
맞아. 나 작아. 작고 고소하지 않아.
와, 겁나 힘들어.
여기서 감도 땄어요. 홍시입니다. 제대로 익었어요. 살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다.
나도 먹고 싶어. 음. <laughs> 맞아.
감 이거 처음 먹어보지? 한국 감 맛있지?
맛있어. 내일 모레 또 오자. 먹자. 이것도 익은 거 아니야?
그거 따도 되겠다.
야!
익었어.
갖고 가.
오늘 딴 밤입니다. 엄청 많이 땄습니다.
신탄진 최고 맛집 송안식당입니다. <laughs> 삼겹살 맛있어요.
여기서는 밥을 볶아 먹어야 맛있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숨은 메뉴입니다. 김가루까지.
아, 맛있겠어요.
많이 먹어.
이, 이런 식으로 좀 먹어본 거예요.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그러니까, 음, 고소하고 맛있네요. 담백해요.
안 매워?
안 매워요.
꽃이 좀 진 걸까 덜 핀 걸까? 꽃이 덜 폈나 봐.
이것은 장동 코스모스 축제예요.
바람이 많이 붑니다. 살랑살랑. 베트남에 이런 꽃 있어?
있지?
개끼리 싸운다.
와, 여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시간 되면 꼭 놀러 오세요.
꽃은 여기가 제일 많이 폈다.
예, 찍어. 와.
여기가 딱 사진 찍기 좋은 포토 스팟이네.
아, 여기 못 들어가.
걔 거기 땅 안 좋아.
망했네.
다 누가 밟았네. 꽃 다 쓰러졌어. 밟아갖고 꽃 다 죽였네. 벌이 많습니다. 벌 귀여워. 나비다. 꽃이랑 나비랑 색깔이 거의 비슷해. 꽃향기가 좋습니다. 이곳은 장동 코스모스 축제 현장입니다. 대전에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귀여워. 와.
기다려, 기다려. 감자?
와, 되게 착하다.
감자.
애는 몇 살이에요?
세 살이에요.
엄청 착하다.
귀여워요.
코스모스 꽃은 여기가 이쁘네요. 여기 물도 있긴 한데 물은 그렇게 깨끗하진 않네요. 뜯어봐. 회사에서 추석 선물로 받았습니다.
오, 회사 좋네요. 베트남에 이런 신문 없어요.
오! 깨져.
망했어. 아니 봐, 똑같잖아. 아니야, 그냥 해.
<laughs>
오, 좋네요.
연기하고 있어. 어, 똑같네 진짜 지난번이랑. 설거지 잘해요. 청소도 잘해요.
오빠도 잘하세요.
막내 동생의 생일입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케이크 이쁘다.
지금 여기 베트남 라면이랑 한국에서 산 케이팝 데몬 헌터스 한국 라면이랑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천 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 여기 앞에 영어로 신라면이라고 써있고 뒤에도 보시면은 다 과연 한국 신라면이랑 베트남 신라면의 차이점이 뭔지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어 있어요.
일본어도 써있네. 여기도 영어랑 일본어가 써있어요. 이거 한국 라면 후레이크. 어?
똑같지?
아니야, 베트남 거가 조금 더 큰 거 같은데? 이거 봐, 조금 더 커.
네.
이게 좀 더 크고 많아 보이지 않아요? 조금 작고 말라 보였어요, 한국 거는. 베트남 게 훨씬 더 커. 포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리고 이거랑 색깔은 뭐
조금 다른데? 더 진해.
이게 더 진하다고? 이게 더 맵다. 한국 거가 더 매워. 베트남 거는 짜거든?
그래? 그래?
한국 거 많이 맵네. 어, 이거 맛도 달라. 라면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색깔도 조금 다르네. 베트남 것도 진하고 한국 것도 흐려.
라면은 맛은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별 차이 없는데 이것도 베트남 게 조금 더 양이 많아 보이거든요? 면도 더 두꺼운 것 같고 베트남 라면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 두 개 다 섞어서 그냥 먹자. 계란도 넣고.
맛있어요. 한국 신라면 진짜 맛있네요.
조금 매워서 그렇지.
음.
매우 집중하는 구름씨입니다.
간장게장 일 등.
로또에 아주 번호 뽑는데 무슨 한 시간이나 걸려. 와이프가 청소랑 설거지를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식사는 오리 주물럭.
맛있게 드세요. 이거 삼계탕 같네. 음, 맛있어요. 송안식당에서 예약하면 먹을 수 있습니다.
오리도 넣고 쌈장 넣고 이곳에 시그니처 파절이를 넣고. 음, 맛있구나. 오리가 진짜 부드럽네요. 저희 부모님 텃밭에 고추 따러 왔습니다.
그거 좀 먹어요.
농사해보니까 어때요? 재미없지?
왜 재미없어? 재밌어요.
앞으로 농사할 생각 하지 마. 이렇게 힘들어.
이거 보통이지 힘든 거 아니야.
옥수수 익은 거 맞아?
이거 먹어야지.
진순아, 먹을 거 줄게.
이거 먹어.
안 먹네.
그냥 놔둬. 이따가 와서 먹는 거야. 안 돼!
먹네. 맛있지? 안녕, 깜순아. 얘가 제일 착해. 맛있지?
아니야.
이것이 갈비란다. 잘 먹네.
기다려. 오늘 이만큼 땄습니다. 많죠? 땡땡.
문희농원에 왔습니다. 여기가 문경에 있는 곳입니다. 경상북도 문경. 참고로 이곳은 입장료가 공짜입니다.
어, 그러네.
무료 개방.
너무 추워요. 죽을 것 같아요. 망했어요.
일기예보에서 오늘 진짜 덥고 엄청 맑을 거라고 했는데 진짜 기상청 못 믿겠다.
와, 꽃이 많아요. 오, 꽃 이쁘네.
오, 개미취꽃 처음 보는데 이렇게 생겼네. 출사하러 오신 분들 되게 많다.
와, 너무 이쁜데요. 음, 근데 사진 잘 찍어줘야 돼요. 알겠어요?
이거는 무슨 꽃일까? 벌 진짜 많아.
음.
수국도 볼 수 있습니다. 와, 여기도 이쁘다. 여기서 사진 하나 찍어야겠습니다.
아니, 영상이잖아. 여기 너무 이뻐요. 시간 되면 곧 놀러 오세요.
베트남에 이런 거 있어?
이거 뭐야?
옛날에 한국에서 김치 이런 데다가 담궜어. 처음 보지?
그래.
와, 꽃이 엄청 커요. 무슨 꽃일까? 두꺼워, 꽃잎이. 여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진짜 멋있네, 여기. 야, 날씨가 갑자기 맑아졌어요. 그래서 진짜 이쁘다. 대박이다, 대박. 여기 포토존 사람도 엄청 줄 서 있어요. 사진 찍기 되게 빡세다. 올라가. 여기가 제일 멋진 포토존이에요.
우와.
멋있다. 손 흔들어. 가자 이제. 미안해서 여기 오래 못 있겠어. 너무 부담스러워.
꽃길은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꽃길만 걸으세요. 꽃 향기도 좋아요. 예.
빨리 가자.
아쉬워. 여기 하루 있어야 돼. <laughs> 놀러 오세요. 여기 너무 이뻐요. 시원 좋아요. 와야 돼.
지금 시간이 늦어서 점심을 김밥으로 때우면서 운전 중입니다. 이제 다음 장소로 공주로 가고 있습니다. 김밥.
잠시만.
엄마가 싸준 김밥이라 더 맛있어요. 지금 공주 미르섬 있는 곳인데요. 아, 주차할 곳이 없어서 엄청 멀리 됐습니다. 여기 물살이 되게 희한하게 흐른다. 까치랑 까마귀 싸운다. 까마귀가 까치한테 다굴당한다.
요 앞에 주차장 널널하다, 야.
에어쇼 중에는 절대 드론 날리면 안 됩니다.
와.
블랙이글스가 드디어 날기 시작했습니다.
오, 멋지네요.
<laughs> 와, 미친 거 미친 거 아니야? 와, 저거 겁나 무서운데? 와, 와, 대형 하트다. 와, 저거 어떻게 훈련했을까? 어, 태극기 그리네. 와, 태극기. 오, 떨어진다. 오.
와, 어디 또 있어?
재밌었어요?
우리가 금장자리 사진.
재밌었어?
한국 좋아요. 영상 많이 찍었어.
아직 안 끝났어. 와, 소용돌이.
내 방.
베트남도 이렇게 하라 그래.
이걸 일 등이라고 했어? 미국보다 이걸로 전쟁하면 일 등이지?
세계 일 등이래. 장난하냐? 아, 가는 날까지 비가 오냐 진짜. 한국 날씨 왜 이러냐. 여기 무서운 마피아 있습니다. 엄청 화내고 있어요. 지금 공항 가는 버스 타러 여기 왔는데 원래 이거 타는 거였는데 콜택시가 안 잡혀갖고 그냥 다섯 시 걸로 미루자마자 콜택시가 잡혔습니다. 머피의 법칙. 스파게티.
오, 맛있어 보여요.
빨리 뛰어, 빨리 뛰어. 겨울옷 입고 뛰고 있는 우리 와이프. 안 더워? <laughs>